먼저 이항분포란 이항, 경우가 두 개밖에 없다. 그러니까 동전 같은 거 예로 들면 앞 아니면 뒤, 이런 게 이제 이항 분포하기 딱 좋은 녀석이야. 스포츠도 마찬가지죠. 승리 아니면 패배. 만약에 그렇게 본다면 이것도 이항 분포야. 이항 분포의 틀에서 연구하기가 딱 좋아. <coughs> 실제로 이 이항 분포의 확률 계산은 중학교 때부터 하던 거야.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해왔던 건데 이제 여기 와서 제대로 체, 체계를 잡는 거야. 주사위는 여섯 개니까 이거 아니면 저거는 아닌데 뭐 그럴 수는 있는데, 소수의 눈이 나와 안 나와 이렇게 생각하면 이거 아니면 저거거든. 이런 식으로 만들 수는 있어. 내가, 내가 좋아하는 게 나오거나 안 나오거나 이렇게 되면 이것도 이항 분포로 칠 수는 있어요. 아무튼 경우가 두 개 있는 상황을 계산할 때 딱 좋은 컨셉이야. 확률 질량함수, 즉 확률 구하는 공식은 이와 같아요. 그래서 성공 확률, 성공 횟수, 실패 확률, 실패 횟수, 그리고 걔네들이 조립, 조합되어 나오는 경우의 수. N은 시행 횟수야. 그러니까 주사위를 다섯 번 던지면 오가 시행 횟수고, 주사위를 여섯 번 던지면 육이 시행 횟수고, 한 번 성공하면 일, 두 번 성공하면 이. 성공이란 내가 나오길 바라는 것, 이렇게 보면 돼. 여기서의 성공이란 내가 나오길 바랬던 거. 자, 예를 들어보자. 중학교 버전으로 한번 설명해 볼게. 자, 화살을 네 번 쏠 건데 맞출 확률이 어, 삼분의 일, 못 맞출 확률이 삼분의 이야. 난 두 번은 맞췄으면 좋겠어. 두 번 맞췄으면 좋겠어. 그럼 이렇게 맞추거나 이렇게 맞추거나 이렇게 맞추거나 이렇게 맞추거나 이렇게 맞추거나 이렇게 맞추는 걸 상상하겠지? 그리고 얘네들은 다 틀리는 걸로, 못 맞추는 걸로 두 번 맞췄으면 좋겠어 라는 말에 포함된 의미가 이거야. 두 번 맞췄으면 좋겠어. 그럼 이거 다 계산해야 되겠지? 이제 하나하나 확률을? 어, 그렇게 할 거야. 그 몇 번 성공했니?
두 번.
그러니까 이제 삼분의 일이 바로 성공 확률이고, 두 번 성공했어. 그게 성공 횟수인 거야.
음,
음. 그럼 실패는 몇 번 하게 됐을까?
삼분의 이.
그리고 두 번 하게 됐겠지, 그지? 실패 확률의 실패 횟수와 연결돼서 같이 오는 거고, 그 다음으로 커버 C하고 어떻게 돼요? 네 번 시행해서 두 번 성공했어. 이렇게 연결을 시켜준 거거든. 음. 사, 이가 딱 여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정말 딱 나와요. 근데 combination 자신 없으면 직접 세서 쓰면 되고, 자신 있으면 이걸로 표현해주면 되는 거고, 그런 거란다. 자, 이때 우리가 이제 X라는 문자의 의미를 성공하는 횟수라고 치면 성공 횟수가 두 번 또는 R번일 확률을 구할게. 그게 이렇게 하면 돼 라는 뜻으로 공식을 쓰고 있어요. 아, 설명 좀 어려웠나?
아니,
괜찮은가? 중학교 버전으로 충분히 우리가 경험해오던 거를 고등학생 이제 C를 좀 써서 쓰는 것뿐. 음. 이걸 이항 분포의 확률 질량 함수라 그래. 옛날에는 이 전, 음.
근데 이 삼분의 일이 어떻게 삼분의 일이 나온 거예요?
아, 그냥 내가 정한 거야.
아,
이제 문제 낸 사람이 막 정해. 어. 문제 낸 사람의 권한으로 한번 그냥 적어봤어요. 나중에 너가 어, 이건 백분의 일로 하고 싶은데요. 그러면 음, 그렇게 하면 되지 뭐. 너가 문제 낼 때는 그래도 괜찮아. 음. 이해 가나?
네.
네, 한번 볼게요. 그러면 <clears throat> 주사를 놓을 건데 치료가 될 확률이 삼분의 일. 다섯 명한테 주사를 놓을 거야. 치료되는 환자의 수가 확률 변수 X의 의미야. 그럼 다섯 명 놓을 건데 치료되는 사람이 가능성을 말하는 거야. 하나도 없을 수도 있고요. 몇 사람까지 최대? 다섯 사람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? 이렇게 생각하라는 거야. 어, 확률 변수 X다 치료되는 환자의 수가. 그럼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걸 그냥 생각해서 적어요. 괜찮았니? 예. 이제 여기는 확률을 구하는 곳이죠. 아무도 없을 확률, 한 명일 확률, 두 명일 확률, 세 명일 확률은 아까 말했던 씨엔알, 피알큐, N 빼기 R이란 공식에 넣어서 금방 계산 가능해요. 여기서 R이 뭐다? 치료되는 환자의 숫자. 이게 성공 횟수야. 그게 영, 일, 이, 삼, 사, 오가 그때그때 한 번씩 들어가 주는 거야. 음. 영이 될 확률 구하고 싶으면 R에다 영 집어넣고, 일이 될 확률 구하고 싶으면 R에다 일 집어넣고, 이가 될 확률 구하고 싶으면 R에다 이 집어넣고요. 삼이 될 확률 구하고 싶으면 R에다 삼 집어넣고요. 사가 될 확률 구하고 싶으면 R에다 사 넣고 이렇게 가는 거라는 얘기야. 그래, 뭐, 그, 그러, 그런데 네 명 이상의 환자가 치유됐으면 좋겠대. 나 이제 어, 어디에 눈길을 둬야 될까?
네 명 이상.
여기랑 여기 네 명, 다섯 명 계산해서 그것만 덧셈 해주면 된다는 소리야.
오. 음,
지금 설명 좀 어렵진 않았어?
네.
그러면 이제 하면 되지 뭐. 어, 공식도 다 알겠다.
저 사, 오가 어뢰 들어가는 거예요.
그렇지. 한 번, 이제 다섯 번, 다섯 명을 치료할 거니까 오가 여기 오는 거란다. 오가 여기 오는 거란다. 이해가니?
네.
예, N자리에는 오가 오는 거야. 그래, 맞아. 여기 네 명 치료되는 거, 여기는 다섯 명 치료되는 거, 네 명.
다섯,
오에서 사 빼면 얼마야?
일이요.
한 명은 치료가 안 되는 거겠지. 다섯 명이 치료되면 치료 안 되는 사람은 없는 거겠어.
영.
자, 피큐 자리에 들어갈 사람이 이제 누군지 말할 수 있을까나?
P는 삼, 아, 삼분의 일.
성공. 치료가 되는 게 삼분의 일 성공.
아,
그럼 삼분의 이가 치료가 안 되는 거죠.
삼분의 일.
이렇게 자기 자리에 갖다 꽂아만 주면 돼요. 이거 더하기 하는 거는 내가 얘기 안 할게. 어, 행운을 빌어. 아무튼 이거 계산하면 답이란다. 느낌 알겠어?
네.
이게 쌤이 이제는 독해에 좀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중이야. 분위기를 이렇게 읽어서 이렇게 알아들으면 돼. 이런 얘기야. <coughs> 너 삼분의 일 네 제곱하는 게 어려워서 이거 못 푸는 거 아니지? 만약에 그렇다면 그럼 여기에 더 신경을 써야 되는 거야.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상황이냐. <coughs> 항상 이 개념에서 얘기한 걸 잊으면 안 되는 거다. 어, 자꾸 떠올리려고 애쓰면서 문제를 풀어주는 거야. 까먹고 문제 풀 수 없어요. 자, 십 퍼센트가 불량품이다. 불량일 확률이 영 점 일, 십분의 일. 그럼 좋은 거는 영 점 구, 십분의 구겠지. 첫째 줄 딱 읽으면 추측되는 거. 이게 독해가 진행되고 있다는 증거인 거야. 자, 열 개 고를 때 불량품이 아홉 개 이상 나오길 바란다. 그럼 불량품이 아홉 개 나와 또는 열 개 나와 이러길 바란다는 거야. 자, 확률 구하는 공식 다시 써볼게. 엔알, 피알, 큐, 엔 마이너스 알이야. N은 시행 횟수인데 몇 개 고른대?
열,
열 개를 고른다는 건 열 번 도전해보겠다라는 뜻과 똑같아. 음, N 자리에는 십이 올 거야. 그 다음에 R 자리에는 누가 누가 와? 구가 올 때도 있고 또 십이 올 때도 있을 거야. 왜? 아홉 개, 열 개 체크해보겠다고 했으니까. 그러니까 여기서의 성공은 지금 내가 성공 뭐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?
아홉,
불량품이 나오는 거를 성공이라고 나도 모르게 생각하고 있는, 난 그걸 원하니까. 난 이걸 원해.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럼 그게 불량품이더라도 그게 지금은 나에게 뭐야?
삼,
성공이다. 이 소리인 거야. 그래서 C 십구, 그럼 이제 그 불량품이 나오는 게 아홉 번, 제대로 된 게 나오는 게 한 번인 거고, 이쪽으로 가면 이 자리가 바뀌겠지. 십, 십, 영 이렇게. 이걸 더해주면 그게 바로 우리가 찾고 싶어 하던 바로 이 확률이란다.
음,
알겠느냐?
네.
그런 거예요. 음.
X가 불량품이고 O가 서- 그거예요.
어디? 오, 그렇지. 지금은 내가 X를 불량품이라고 한번 해봤어. 어. O는 불량품이 아닌 우량품이라든가 정상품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어? 음. 타율이 이 할인 야구선수 치러 나와서 공을 칠 확률이 영 점 이. 타율이란 건 그런 거야. 쌤 옛날에 야구 잘 몰랐을 때 이것도 몰라가지고 못 알아들었어.
나 진짜 국어가 문제가 된다니까? 가끔 수학할 때. 그러면 창피해하지 말고 그런 거 물어보면서 가자고. 어. 국어의 단어가 문제일 수도 있겠고 단어는 아는데 문장이 무슨 얘기인지 모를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어. 아니면 다 알겠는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 거지? 이럴 수도 있어. 어, 그런 거 다 꺼내놓고 얘기해볼게. 편안한 마음으로. 다섯 번의 타석에서 안타를 적어도 두 번 이상은 치길 바란다. 그게 무슨 소리지? 다섯 번 치러 나올 거란 얘기야. 그 중에서 두 번 이상은 안타를 친단 소리지. 자, 확률 변수 x가 바로 안타 치는 횟수라 치면 확률 변수 x를 안타 치는 횟수라 하면 영, 일, 이, 삼, 사, 오까지 가능하지 않을까나? 근데 두 번 이상이니까 두 번 이상 칠 확률이니까 여거 여거 이렇게 이걸 다 더해줘야 되지. 요 사람들을. 그럼 얘네는 우리가 구하고 싶진 않은 거지, 그지? 근데 이게 <laughs> 쪽수가 이쪽이 더 작죠? 얘를 구해서 일에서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전략상 이렇게 이제 전략적인 선택을 좀 해주면 되겠어. 물론 이 전략의 이름은 여사건 빼기죠. 일에서 여사건을 빼서 계산을 마무리한다가 포인트인 거예요. 알겠니? 음. 됐어. 전략의 이름도 있겠다. 뭔지 좀 이해도 가면 이것도 구하죠. C, O, 영. 안타를 하나도 못 쳐. 못 치는 일이 다섯 번 있었다는 거지. 또 되고. <clears throat> 한 번이면 여기가 <clears throat> 사가 되겠죠. 그래서 여기 확률도 이렇게 구해서 두 개 더해서 일에서 뭐 하자?
뺀.
빼주자. 그러면 이걸 다 더한 게 나올 것이다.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. 음. 계산은 뭐 그냥 어렵지 않으니까 이 느낌을 이제 잘 기억하고 이 흐름을 타야 돼.